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오, 꿈토이 오늘 뭐야? 설마 프나펑?
후훗, 오랜만에 우리의 랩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다고.
어? 근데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모드인가?
맞아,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들과 랩 대결을 해보는 거야. 꿈토이.
꿈토이 스토리 모드.
오호, 시작됐네.
1번 타자 시방이.
시방아, 이번 랩의 컨셉이 뭐야?
이번 랩의 핵심은 킹받게 하기라고.
킹받게 하기? 열심히 춤을 추며 랩을 하는구만.
부루댕냉 단축구멍 똥 빼나온 너는 블루. 맨날 침만 질질 흘려 제발 침 좀 닦아라.
뭐야, <laughs> 정말 병맛이다.
아우, 정말 킹받아.
부루댕냉 단축구멍 똥 빼나온 너는 블루. 네 얼굴이 너무 커서 왕관이 겁나 작아.
오, 시방이 랩 컨셉 제대로다.
내가 이 정도라고.
블루가 완전 킹받겠는데?
랩으로 완전히 킹받게 해서 멘탈을 탈탈 터는 거지. 블루야, 너무 킹받지 마. 어차피 승리는 내 거라고.
시방아, 화이팅!
엉금엉금 다가와서 우릴 잡아먹지만 택배 박스만 뒤집어쓰면 아무것도 못하지. 이것이 나의 실력이라구. 메롱.
허허, 뭐야, 그린이다. 여기서부터는 내가 한번 해보겠다구. 그린이가 누구냐면 몸에 좋은 녹색 채소.
뭔 소리지?
고기를 먹을 때도 항상 쌈을 싸먹지.
뭐야, 왜 이렇게 진지해?
단추 없이 고기만 먹으면 똥이 안 나와.
아, 더러워!
역시 똥을 잘 싸려면 녹색 채소 먹어야지.
오, 완전 들을수록 킹 받는데?
<laughs>
이랩 완전 들을수록 더러운데?
이제 슬슬 그린이가 열받을 때가 됐거든. 그린 그린 너는 그린 똥에 좋은 녹색 채소.
아우, 킹받아!
그린 그린 너는 그린 내 똥을 책임져줘요.
네 똥을 왜 책임져?
결국에 그린이는 소중한 똥덩어리.
결국에 그린이를 똥덩어리로 만들고 말았던 것이었던 것이다.
<laughs> 오, 오렌지다. 드디어 나의 랩 차례가 왔군. 내가 랩을 시작하는 순간 너희들 모두 쓰러진다구. 나의 랩을 기대하라구. 자, 간다. 어, 뭐지?
바로 다 돼버렸다 시방.
아, 뭐야? 내 랩은.
너의 랩은 안 들어봐도 된다구.
야, 그런 게 어디냐구.
왜 없어? 여기 있지. <laughs>
아우, 킹 받네 진짜. 꿈토이.
꿈토이.